to부정사는 뭐 말할 것도 없이 이제 출동사 두 번째 to부정사, 그 다음에 이제 동명사 합쳐서 이제 자, to부정사는 <clears throat> 부정사라는 말은 뭐냐면 이 부정이라는 건 긍정 부정이 아니고 이게 미정이라는 얘기야. 미정. 미정, 미한정, 한정되지 않은 말, 정해지지 않았다는 얘기야. 그래서 의미가 뭐냐면 뭐뭐 할 것 또는 뭔가 할 수 있는 가능성 이런 뜻이야. 그러니까 미래지향이라고 아까 얘기를 했지. 미래지향. 이렇게 앞으로 뭐 할 거, 뭐뭐 할 수 있는 가능성이기 때문에 이미 일어난 일이 아니고 그래서 그래서 이게 미래지향적인 미래지향적인 거. 그러니까 부정사를 목적어 대상으로 취하는 동사는 다 미래지향적 의미의 동사들이다 이거야. 그러니까 얘네들을 외울 필요가 없어. 단어의 뜻만 알고 이게 미래지향적이구나 이렇게 알면 된다 이거야. 뭐 바라다, 기대하다, 희망하다, 결정하다 이런 거 다 미래지향적인 말들이야. 그러니까 일일이 외울 게 없고 원리만 알면 돼. 그래서 원리가 중요해. 그 다음에 동명사는 동명사는 이제 원래 분사에서 나온 거잖아. 아이엔지하고 형태가 똑같잖아. 그래서 동사가 명사화된 건데 이거는 뭐 한 것이라는 뜻이야. 뭐 뭐 한 것. 어? 그러니까 과거지향이 되겠지. 과거지향. 그리고 하는 것 이렇게 하면 현재가 되는 경우도 있어. 현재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과거에서부터 현재, 그러니까 과거지향, 현재지향 이거는 이제 동명사고. 그래서 동명사를 역시 목적어로 취하는 동사는 과거지향적인 애들이기 때문에 이것도 뭐 외울 필요는 없고 다만 몇 가지 이제 헷갈리는 것들이 있어 이제 그것만 좀 주의 깊게 봐두면 되겠어. 예를 들면 avoid 같은 거 피한다라는 거는 이거 습관적으로 피한다라는 거야. 앞으로 한번 피할 거야 이런 얘기가 아니야. 그래서 동명사가 오게 돼 있어. 이제 내용을 이해하면 돼. 이 동사가 어떤 지향점이 어떤 건가에 대해 가지고. 자, 그 다음에는 부정사에 이제 to부정사가 있고 원형 부정사가 있어. 근데 이거는 아까 문제 풀면서도 잠깐 이렇게 설명이 됐었지만은 to부정사는 미래지향적이라고 그랬지. We advised Bob to kiss his wife. 동사가 advise 미래지향이지. 그러니까 to부정사 이렇게 온단 말이야. 당연히 와. 근데 원형 부정사는 뭐냐? 실제로 어떤 일어난 일 나타낸단 말이야. 일어나는 일. 그래서 동사가 예를 들어서 We saw Bob kiss his wife. 그럼 아까 advise는 미래지향인데 saw가 되니까 이건 뭐가 돼? 봤다는 얘기야. 지각동사, 지각동사는 지각을 했어 이미. 그러면 우리가 이제 오관으로 지각한다라는 건 실제로 일어나고 있거나 일어난 일인 거야. 그래서 to부정사를 쓰면 미래지향이 돼버리잖아. 그러니까 미래지향으로 하지 못하고 분사나 원형 부정사로 하게 된다는 얘기야. 그래서 그냥 kiss나 kissing 이렇게 된다는 얘기지. 자, 이 원리는 이렇게 되겠어. 왜 원형 부정사하고 to부정사 차이가 왜 생겼는지 일반적으로 그렇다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to부정사 관련해 가지고 이거 뭐 첫 번째 이거는 아까 얘기했지. 미래지향적인 거니까 외울 필요 없고, 그 다음에 보어로 취하는 건 마찬가지야. 다 외울 필요 전혀 없어. 그 다음에 가주어 의미상의 주어 진주어는 이제 이것도 뭐 it for to니까 이거는 자, it 의미상의 주어가 부정사의 경우에는 for 목적격이나 of 목적격이지. 그러니까 for 목적격이 원칙이고 of 목적격이 예외가 되겠어. 그러면 이제 예외일 때만 알아도 언제 예외냐? 앞에 사람의 성질이나 성격을 나타내는 형용사가 올 때는 of가 되지. 예를 들어서 kind, clever, nice, considerate, 사려 깊은, cruel, 잔인한, polite, 예절 바른 뭐 이런 식으로. 이런 거 외에는 다 원칙은 to, 아, for 목적격이다. 그래서 항상 외울 때는 원칙과 예외 이렇게 알아두면 된다. 그래서 원칙과 예외. 그래서 문제는 이제 예외가 잘 나오게 되지. 근데 일단 원칙을 알고서 이제 예외를 알아야 돼. 원칙과 예외 해가지고. 외우는 거는 예외만 암기하면 되겠지. 원칙이 뭐고 예외에는 뭐가 있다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오형식인 경우 이제 이때는 뭐 가목적어가 되겠지. 이제 이거 똑같아. 이거는 위에 거하고 원리는 똑같다는 얘기야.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보통 이제 뭐 to to부정사 이거는 그냥 암기하듯이 이렇게 하지. 자, 바꾸면 뭘로 돼? 절로 바꾸면 so that can't가 되지. 부정이 되지. 너무나 뭐해서 뭐 할 수 없다는 얘기야. 그리고 여기서 이제 유의할 거는 이 that이 되면은 뒤에가 접속사기 때문에 이 that 이하의 문장이 어떻게 돼야 돼? 완전한 문장이 돼야 돼. 완전한 문장. 완전한 문장이다. 이게 중요하게 되겠고 to부정사일 때는 여기가 완전한 거가 아니야. 이게 구지, 구. 이 경우에는 그냥 구기 때문에 이거 완전하지 않고 that이 되면은 접속사라서 완전한 문장이 된다는 거. 참고로 이제 이거는 알아야 돼. 그러니까 문제 이거는 문제를 보면서 이제 더 정확하게 설명을 하고 그 다음에 to부정사에서 또 자주 나오는 표현 중에 이제 뭐가 있냐면 이제 시간, it take라는 표현이 있어요. 이거는 좀 암기를 필요해. it take to부정사가 나오게 되지. 그러면 to 이하는데 시간이 얼마가 걸리다 그런 얘기야. to 이하는데 시간이 얼마가 걸리다. 근데 이때 꼭 시간만이 아니라 무슨 뭐 비용이라든지 노력이라든지 이런 게 같이 쓰일 수가 있어. 이게 시간 대신에 어떤 노력, 비용, 그러면 to 이하는데 무슨 시간, 노력, 비용 이런 거가 얼마가 들어가 이런 얘기야. to 이하는데 그러니까 누군가가 to 이하는데 시간이나 비용이나 노력이 얼마가 들어간다 이런 표현이야. 근데 이 표현을 모르고 있으면 이제 이 문장 나올 때 해석을 못 해. 이게 take가 이거 뭔, 뭔지. 그러니까 이거는 자주 나와 생각보다. 그래서 알아둬야 되겠고 그리고 내신에서도 이제 이 표현이 이제 서술형으로 나오는 경우도 상당히 빈도가 꽤 높은 편에 속한다고요.
자, 그 다음에는 형용사 보어 다음에 to부정사가 오는 경우, 이건 조금 이제 암기 비슷하게 이제 해야 되는 것들을 이제 모아놓은 거야. willing to는 뭐 근데 willing은 기꺼이, will이 의지니까 기꺼이 뭐뭐 한다는 얘기고, unwilling은 un이니까 반대지. reluctant 꺼리는 거. unwilling하고 reluctant하고 같은 거야. reluctant는 뭐 하기를 꺼려하는 거. 그리고 reluctant라는 것도 이것도 이제 내신에서 잘 나오는 단어가 되겠어. 꼭 알아둬야 되고, 뭐 하기를 꺼려한다는 얘기고. 그 다음에 likely는 가능성을 얘기하지. 뭐일 것 같다. unlikely면 반대말. 그 다음에 be about to 부정사도 막 뭐 하려고 한다는 얘기잖아. 그럼 이때 about이 이제 원래는 전치사였지만 여기서는 뭐냐면 이게 about이 막 뭐뭐 하려고 하는 그런 형용사야. 그냥 형용사. 그렇게 알아두면 돼. about이 뭐냐. 형용사라고 여기서는. 막 뭐 하려 하는 이런 형용사라고. 이렇게 알아두면은 뭐 이건 아무것도 아니야. 근데 이걸 about을 뭐 전치사 무엇에 관해서 이렇게만 알고 있기 때문에 이게 모르는 건 거지. 그냥 무조건 외워야 되는 걸로 알고 있지. 근데 이게 형용사야. 여기 위에 애들 다 형용사잖아. 응? willing, unwilling, reluctant, likely, about, due 이게 다 형용사야. 그리고 due는 due도 마찬가지로 이것도 어, 막 뭐 하려는 예정, 이때는 이제 due라는 건 예정된이지, 예정된 형용사로 예정된 이런 뜻이고. 그리고 그 또 뭐가 있어? 이제 due는 크게 두 가지 알아야 되는데 하나는 예정돼 있다는 얘기야. 뭐 마감 기간이라든지 출산 기 예정일이라든지 이런 거 있지. 예정돼 있는 거고 또 하나 뭐가 있어? 뭐뭐에 기인하는 이런 뜻이 있지. 뭐에 기인하는. 그래서 be due to 그러면 이게 뭐뭐 할 예정이다도 있고 뭐가 뭐에 기인한다 이런 뜻도 있지. due는 두 가지를 꼭 알아둬야 돼. 두 가지 다 잘 나오니까. 이렇게 여기서 이제 reluctant하고 about, due 두 가지 이렇게 알아두면 되겠다. 그 다음에 no better than to 부정사인데 이거는 이것도 이제 어, 이거는 빈도는 높지는 않지만 그래도 이게 나왔을 때 이걸 모르면 해석을 완전히 못하게 돼. 뭔 말인지. to 이하 하는 것 말 그대로 하면 to 이하 하는 것보다 더 잘 안다는 얘기야. to 이하 하는 것 그 이상을 알고 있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그 정도로 to 이하 할 정도로 내가 어리석지는 않다는 얘기야. 아니 그 정도는 알지. 그런 뜻이야. 야, 내가 그 정도로 멍청하진 않아. 이런 의미가 되겠어. No better than to. 그 다음에 뭐 하지 않을 수 없다. 이 표현에는 세 가지가 있다고. 세 가지가. 여기는 지금 to부정 그 to부정사가 오는 경우가 한 가지 있어요. 이렇게 to부정사가 올 때는 언제 to부정사가 오냐? 앞에 선택이라는 단어가 들어갈 때 to부정사가 온다고 그래. 선택. 이게 choice, option, alternative 이게 선택이나 대안 이런 뜻이지. 자, 선택이라는 단어가 들어가면은 뒤에 to부정사가 오게 되겠고, 그리고 또 뭐 있었어 이제 원형 부정사가 오는 경우가 있지. 원형 부정사가 올 때는 어떻게 돼? Cannot but 그러면 바로 이게 R이라는 건 이제 root란 뜻이야. root 원형. 원형 부정사가 오게 돼 있어. Root verb 원형 부정사. Cannot but. 그 다음에 원형 부정사가 오는 경우가 있고 그 다음에 또 뭐가 오는 경우가 있어? 동명사가 오는 경우가 있다. 동명사. 동명사가 올 때는 어떻게 되지? Cannot help, cannot help면은 동명사가 온다 그랬지. 이렇게 ing가 온다 그랬어. 자, 이렇게 뭐 하지 않을 수 없다. 이 표현에 세 가지가 이렇게 있다고. 세 가지 다 알아둬야 돼. 하나는 그러니까 to부정사, 원형부정사, 동명사 이렇게 각각 형태가 다르잖아. 뒤에 거가. 다른 형태가 세 가지가 있을 수 있다. 그럼 이제 이거를 헷갈리지 않게 외우는 방법은 선택이라는 말이 있으면은 to부정사구나. 이렇게 외워야 돼. 그냥 but이면은 원형 부정사야. 선택일 때도 but이 있긴 있어. 근데 이제 선택이 들어가면 to부정사고 그냥 but이면 원형 부정사고. 그 다음에 help의 경우에는 이때 help는 이제 무슨 뜻이야? 이게 돕는다라는 뜻이 아니고 이게 무슨 뜻이야? help가. 돕는다가 아니고 피하다라는 얘기지. 피하다. Avoid. 피하다. 그래서 ing 하는 것을 피할 수가 없다는 얘기잖아. 피할 수 없으니까 할 수밖에 없다. 자, 이거는 지금 이번 과에서 배운 거잖아. 아까 avoid 앞에서 나왔지. Avoid가 뭐라 그랬어? 과거 현재 지향 동사라고 그랬어. 그래서 뒤에 이제 동명사를 취하는 거니까 help는 avoid하고 같은 거니까 얘는 뭐 그것만 알면은 그냥 뭐 헷갈리고 이럴 이유도 없지. 자, 그래서 but이 들어가는 경우가 헷갈리니까 선택이 있으면은 to부정사고 그냥 cannot but이면은 원형 부정사구나 이렇게 알아두면 되겠다는 얘기지. 뭐 하지 않을 수가 없다. 자, 그 다음에는 <clears throat> 동명사와 관련되어 있는 이제 표현들. 자, 기본적으로는 자, 과거, 현재 지향이라고 그랬어. 기본적으로 과거, 현재 지향. 그 다음에 동명사에는 이제 암기해야 되는 것들이 좀 있어. 암기. 자, 여기 동명사 보면 좀 관습적이거나 이런 거. 어느 정도 이해로 해결되는 게 있고, 뭐 이해로 해결되지 않는 것들이 이제 있어. 그러면 그거는 이제 좀 암기를 해줘야지 돼. Have a hard time ing 하면은 뭐 하는데 어려운 시간을 갖는다는 얘기야. 이거는 굳이 암기는 안 해도 이해로 되지. 뭔가 하는데 어려운 시간을 보낸다는 얘기는 그동안에 그렇게 했다는 얘기야. 이제 앞으로 할 거란 얘기가 아니고. 그래서 동명사가 오게 돼 있어. Have a hard time. Hard time 대신에 have a difficulty 밑에 있지. Have a, difficult, a hard time, difficulty, problem, trouble, ing 이렇게 되지.
두 개를 묶으면 되겠지. 그래서 뭐 하는데 hard time, difficulty, problem, trouble 이런 식의 어떤 그 어려움을 겪는다라는 어려움을 겪다. 이 표현은 상당히 자주 나오지. 그 다음에 spend 이것도 자주 나오고 이거는 뭐 사실 중학교 때부터 나오는 거지. spend 시간이나 돈이나 노력 ing 뭐 하는데 시간을 보내는 거. 자, 그 다음에 it is no use ing 뭐 하는 것은 소용이 없다. 자, 얘가 이제 조금 암기가 필요한데 to부정사하고 같이 연결시켜 가지고 알아둬야 돼. 자, 뭐 소용이 없다니까 소용이 없는 한 단어로 하면 소용이 없는이 뭐야 이제? 소용없는이 뭐야? use가 없다는 얘기니까 useless가 되지. 소용없는. It is useless. 자, 이렇게 형용사로 쓰게 되면은 뒤에 뭐가 오냐면은 to부정사가 오게 돼. to부정사. It is useless to 부정사가 돼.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암기하는 방법은 형용사가 오면은 아 to부정사구나 이렇게 하고 그냥 no use면은 명사지. 그냥 명사야 이렇게. 여기가 이렇게 명사가 올 때는 동명사가 오는구나. 이렇게 이제 이거는 약간의 편법이야. 이거 헷갈리지 하지 않기 위해서 이렇게 알아두면 되겠어. 그냥 명사면은 동명사구나. 근데 형용사면 to부정사구나. There is no ing, there를 써가지고 no, 여기는 use는 없고 그냥 no ing면은 ing 한다라는 것은 없다라는 얘기잖아. 말 그대로 하면 ing 하는 것은 없다. 없으니까 뭐 한 거야? 불가능한 거지. 불가능한 거. 자, 얘도 이제 to부정사로 바꿀 수 있겠지. 그럼 불가능한 그런 한 단어 형용사가 뭐가 있어? impossible이지. 그래서 it is impossible. 그리고 이렇게 형용사가 오면 뒤에가 to부정사라는 얘기야. 이렇게 이해하면은 이제 쉽게 좀 암기가 돼. 그 다음에 goes without saying that. It goes without saying that. 그럼 that 이하는 말할 필요도 없다는 얘기야. 말할 필요도 없다. 그럼 이것도 말할 필요가 없는, 음? 말할 필요가 없다라잖아. 필요가 없다. 그러니까 필요가 없으니까 이것도 뭐가 돼? 필요 없는은 뭐야? 소용없는이 useless고 필요가 없는이니까 자, 필요가 뭐야? 필요. 쉬운, 쉬운 단어잖아.
need지. 여기다가 less만 붙여주면 되지. 그래서 needless가 되겠지. It is needless. 그 다음에 말을 한다라니까 to부정사. to부정사로 to say that 이렇게 되겠지. It is needless. 이렇게 형용사인 경우에는 뒤에가 to부정사구나. 그 다음에 come near ing 하면은 뭐뭐 할 뻔하다. 그러니까 ing 하는 데에 come near니까 거기까지 근접했다는 얘기잖아. 그러니까 실제 하지는 않고 할 뻔했다는 얘기지. 그 다음에 never without ing. 뭐 하면 반드시 뭐뭐 한다. 이거는 이제 원래 뜻은 never A without B라고 하면 B가 없으는, 없이는 A 하지 않는다는 얘기니까 거꾸로 얘기하면은 A 할 때마다 반드시 B 한다 그런 얘기야. A 할 때마다 반드시 B 한다. 이거는 never but 이렇게 바꿀 수도 있고 이걸 바꿀 수 있는 게 또 여러 가지가 있어. 근데 뭐 한 번에 다 할 수는 없으니까. 그 다음에 feel like ing 뭐뭐 하고 싶다. 이것도 to부정사가 있긴 있어. to부정사가 있는 건 뭐냐면은 inclined to, inclined to 부정사가 있어. 뭐뭐 하고 싶다. 그 다음에 cannot help ing는 아까 앞에서 써줬지. 이 help가 avoid니까. Cannot help ing, cannot but 원형 부정사. 이거는 아까 저 앞에서 have no choice but to 부정사하고 같이 연결시켜서 해줬지. 뭐뭐 하지 않을 수가 없다. 세 가지가 있는 거. 그 다음에 far from 이거는 말 그대로 따져주면 돼. 무엇으로부터 거리가 멀다라는 얘기잖아. 뭐로부터 거리가 멀어. 그러니까 그거는 아니란 얘기지. 쉽게 얘기하면 never야 돼. 절대로 뭐가 아니다. 그 다음에 be busy ing는 뭐 중학교 때 나오는 거죠. End up ing 결국 뭐가 되다. up이 전치사니까 이거는 뭐로 끝나다. 이거는 그냥 단어로만 알아도 되고 이건 외울 필요도 사실 없지. 결국 뭘로 끝났다 이런 얘기죠. 자, 그 다음에는 이거는 이제 수능에도 뭐 나온 적이 있고 가끔 이제 모의고사에서 나오고 그런 건데 뭐냐면 자, to가 to가 들어가는 게 이게 to 부정사냐 아니면은 to가 전치사여 가지고 뒤에 ing가 오는 거냐 이제 이거를 물어보는 문제가 나올 수가 있어요. 이제 이렇게 to가 부정사의 to냐 이 전치사의 to냐를 물어보는 문제가 나올 수가 있겠지. 전치사의 to냐. 그럼 이거를 이제 해결하기 위해 가지고 이 표현들을 알아둬야 되는 거야, 이제. 이 문제가 나올 경우에. 이 문제가 나오면은 의외로 굉장히 이제 학생들이 많이 틀리는 거야. 근데 여기 있는 것만 알면은 뭐 거의 다 이 안에서 나오게 돼 있어.
전치사가 올 경우에는 그러면은 to부정사가 오는 거는 이거는 일반화해 가지고 설명할 수가 없어. 전치사가 오는 경우에는 뭘 찾냐면 앞에 앞에 상응하는 말을 찾아야 돼. 상응. 연관이 있는 말. 앞에 연관이 있는 말을 찾아내면 되겠다. 전치사가 올 때 뭐하고 연관이 된단 말이야. 그럼 연관되는 걸 찾아내면 돼. Look forward to 이것도 중학교 때 이제 나오는 표현 중에 하나지. 그럼 보통 그냥 외우지. 그냥 look forward 뭘 학수 고대하다 이렇게 외우잖아. 근데 이거 원래 뜻이 그냥 뜻대로야. 보는 건데 어디를 보냐면 전치사가 오면은 어, 그 전치사와 연관돼서 본다는 뜻이야. 앞을 향해서 봐. 그러면 앞쪽으로 이렇게 쭉 보면은 어디 목적지 도착하는 곳이 있겠지. 도착하는 거. 도착 지점이 뭐라고? to라고 그랬어. to. 이 to라는 거는 이게 도착 지점을 나타내는 거라고 했어. 도착 지점. 그래서 어딘가를 딱 향해 가지고 지금 거기에 뭐 누가 오기로 돼 있거나 이런 거겠지. 이제 손님이 온다든지. 그러면 거기를 향해서 보고 있다는 얘기야. 그래서 to가 전치사야. 그 다음에 devote oneself to. devote는 준다라는 얘기잖아. 주다 이런 단어가 오면은 주면은 또 이것도 누군가 어딘가에 줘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to가 또 이제 그 받는 곳이야. 내가 주, 뭔가를 주었을 때 그거를 받는 곳, 도착지지. 준 게 도착하는 곳이야. 스스로를 어디에다가 헌신한다. 이런 뜻이고. 자, devote하고 비슷한 거는 자, 저 밑으로 가면은 commit라는 것도 자, 자 commit도 commit가 무슨 뜻이야 이제? 뭐를 맡긴다라는 뜻이야. 뭐를 위탁하다, 맡기다, 뭐 이런 뜻이라고. 그러니까 스스로를 어디다가 어딘가에다가 쉽게 얘기해서 이것도 주었다라는 얘기잖아. 그래서 to가 오게 돼 있어. 어딘가에다가 헌신한다는 얘기야. devote하고 비슷해 이렇게 되면은. 그다음에 그 밑으로 더 가면은 apply oneself to 이것도 마찬가지야. apply 한다는 얘기도 어디다가 이렇게 뭐 어떤 원칙이나 규칙을 응용하거나 적용하는 거잖아. 어, 그러니까 그 원칙을 다른 데다가 갖다가 들이댄다는 얘기니까 to가 전치사가 되겠지. 그리고 여기 아, 그 하나 빠졌구나. 저 앞에서 contribute가 있지. contribute to ing 어디에 기여하다. 이거는 con이 이제 접두사고 어근은 tribute야. tribute가 tribute라는 어근이 give야, give. 준다는 얘기지. 그래서 tribute가 들어가면은 give니까 다 뒤에 to가 전치사라는 얘기야. Tribute. Contribute가 있고 또 이제 tribute 들어가는 단어 중에 뭐가 있어 이제?
앞에 접두사 at이 있지, at, add, attribute. 그래서 이것도 attribute to지. 뭐를 어디로 귀속시키다. Contribute, attribute, devote, commit, apply 이런 것들은 다 비슷해. 뭘 주다. 그 다음에는 what do you say to ing는 이 ing 하는 이 행위에 대해서 이런 뜻이야. 이때 to라는 거는 이 ing 하는 행위에 대해 가지고 너 뭐라고 말하겠냐라는 게 말 그대로 하면. 그래서 뭐 하는 게 어떠냐. 이 to가 about하고 비슷한 거야. about하고 이때는. 그래서 전치사가 되겠고. 그 다음에 object to ing 어디에 반대하다. 그래서 이제 object 자동사야. 그래서 to가 와야지 돼. 이것도 중학교 교과서에 이 학년 때 나오는 거지. object to ing 어디에 반대하다. 그 다음에 resort to ing 어디에 의존하다. resort가 어디로 간다는 뜻이야. 가는 거. 그래서 어딘가로 가. 그래서 거기에 의존하는 거지. resort to. 자주 가는 거니까 이제 휴양지 같은 것들 이제 리조트라고 하잖아. 그 다음에 take to ing 하면 어디에 전념하다. fall to ing 뭐 하기 시작하다. 이거는 빈도는 좀 낮지만. 그리고 반대하다가 음, object to ing는 얘는 이제 항상 능동으로 써. 능동으로 쓰고 oppose의 경우에는 얘는 수동으로 써. 수동으로. 이것까지 알아둬야지 돼. 수동. object to는 그냥 능동으로 쓰지. 능동으로 반대하다고. oppose to는 수동으로 뭐뭐에 반대한다 이런 뜻이야. Confess to ing, confess가 고백하다고. 그 다음에 when it comes to ing, 얘는 얘는 이 문제가 아니더라도 표현으로서 독해를 위해서 표현으로 이제 꼭 알아둬야 되는 것 중에 하나지. 반드시 알아둬야 돼. When it comes to ing, 뭐에 관해서 말하자면. 그 다음에 아까 object to ing, object가 동사였지. 근데 objection으로 하게 되면은 이제 뭐가 돼? Objection 하면 이거 명사가 됐지. 그래도 뒤에 to야. Have no objection. Have가 동사가 돼. Have no objection to ing. 그 다음에 with a view to ing, 뭐뭐할 목적으로. 이때도 to가 전치사가 되겠어. With a view to ing. Reply to, respond to 이거 비슷하지? 자동사야. 그래서 to가 있어야 되고. Add to 이것도 합쳐서 이제 추가해 준다. 그다음에 in addition to ing 추가할 때 쓰는 거 in addition to ing 뭐뭐뿐만 아니라 다른 말로 하면 in addition to는 besides가 되겠지.
Besides 뿐만 아니라. 그 다음에 do nothing but 원형 부정사, have no choice but to 부정사. 이거는 뭐 but이 들어가는 거 중에 참고로 이제 써놓은 거고. 자, 이거는 지금 이게 설명해 준 것처럼 그냥 무작정 다 외울 수는 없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이해를 바탕으로 해가지고 알아두라는 얘기야, 이렇게. 그 다음에 자, 이 뒤에 설명이 더 있는데 이거는 이건 다음 시간에 하자. 내일.